It might seem crazy what I'm about to say.
으아! 씨발 깜짝이야.
아이 씨발 깜짝이야. 아!
아, 씨발 존나 웃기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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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깜짝이야, 진짜로.
아, 아,
아, 사람이 저렇게 놀라는 거 처음 봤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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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일단 이거 끌게.
아, 존나 웃겨. 아, 아, 제대로 나왔나? 아, 존나 웃겼는데. 씨.
네, 잘 나왔어요, 잘 나왔어요.
아, 진짜?
네, 영상 보고 있었어요.
아, 다시 보기 올라왔다. 보여줄게.
아, 놀래라 진짜. 아, 목이야. 아이 씨발 깜짝이야. 아, 진짜. 아이 씨발
아니, 발차기 존나. 아, 나 씨. 아, 발차기 존나 빠르. 불에로 따라 반응 속도 존나 빨라서 진짜.
아이 씨발 깜짝이야.
아, 존나 웃기네. 아, 존나 웃기네.
아, 진짜 깜짝 놀래네 진짜.
아, 존나 웃기네. 아, 존나 웃기네 그거.
아따따 씨발.
아, 진짜 죽을 뻔했네 진짜.
아, 좀 깜짝 놀랐어요?
아니 뭐 한 건데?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아, 진짜.
근데 애들이 자는 모습 보고 끼부리네.
아, 존나 웃겨.
아니 씨발.
아, 진짜.
아, 진짜 놀랬네 진짜.
이제 인욱이 형님 걸로 켜야지. 밥 오면 인욱이 형님 걸로 켤게요. 예.
아니 밤을 왜 이렇게 자냐? 아, 뱃살 봐. 그거랑 똑같은데?
진짜.
아, 진짜 깜짝이야.
아, 진짜 놀랬어요 진짜.
뭔 줄 알았어요?
뭐 벌레 나오는 줄 알았어요. 뭐 벌레나 뭐 불난 줄 알았어요.
우리 도철리 하나 팬가입 감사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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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부터 존나 웃겼네, 진짜.
맞아.
아.
아, 어제 새벽에 씨 코를 존나 골아가지고 진짜.
누가요?
아니 존나 머리통 바로 뒤에 이렇게 얼굴을 대고 코를 고는데 뇌가 존나 울려. 그래서 일어났어.
아, 아.
두성이래 두성 씨. 십두성.
DJ 10년이 하나 감사드리고요.
모르겠어요 아직까지는. 아 근데 안 좋네 확실히. 뇌성마비래 씨.
어. <laughs> 아, 놀래라 진짜.
아니 씨발 이거 봐. 바람 채팅창 저 이만 자러 가보겠습니다. <laughs> 수고하세요. 근데 헐 이 시간에 자 이런 것도 없이 애새끼들 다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반창이다 반창.
씨.
지금이야?
진짜.
존나 살벌하다.
와 씨발 지금 잔데 이게 없어. 나와봐 형 새끼. 아 뱃살 봐.
아.
아 깜짝이야.
근데 봉준이
아 다행이다. 오늘은 다들 상태가 좋아가지고.
아.
아 진짜.
아, 오늘 컨디션 최상이에요, 최상.
아 진짜?
너 씨발 어제도 그 소리 했어.
<laughs>
오늘 진짜 최상.
아, 잠 제대로 깼다 진짜.
오늘 야방 가야죠. 예.
아니 왜 거울이 여기 존나 애매한 데만 있어.
진짜 진짜 어둡게 볼 수 있는데 말이지.
이렇게 해볼까?
아니 어제 몇 시까지 했어요?
어제 5시 반?
안 피곤해요?
7시간 정도 잤잖아 어차피.
오.
우와.
예.
형도 전기도 이걸로 하나요?
집에서 원래 이걸로 안 해.
아, 몸 아프다 진짜.
짜장면이랑 짬뽕이랑 탕수육 시켰어요.